휴대폰 가방인데요. 어, 이 단이라 그래야 되나요? 어, 앞쪽에는 이렇게 휴대폰을 넣을 거고 뒤에는 지갑을 넣을 거예요. 그래서 모티브 세 장으로 만든 거예요. 이렇게 그래서 이렇게 세 개를 겹쳐 놓는데 하나는 정면, 이건 중간에 끼인 거니까 이렇게 이렇게 나란히 똑같은 방향으로 세 개를 놓으시고요. 이렇게 세 개 놓고 여 위에는 트여 있을 거고 이 옆에에서 이렇게 디귿자 형식으로 꼬맬 거예요. 그러면 이 앞에서 물건을 넣겠죠? 그리고 고무단은 더 떠서 올라갈 거고요. 이제 얘를 세 개를 놓고 꿰매줘야 되는데 여 앞에 하고 맨 뒤에는 이렇게 이랑 짧은뜨기 뜨듯이 반코 잡을 거고 얘는 다 잡을 거예요. 얘도 이렇게 두 겹을 다 잡아도 되는데 조금 두껍지 않을까 싶기도 하고 이렇게 이렇게 잡고 뜨셔도 되는데, 네, 한번 어, 반만 잡아 볼게요. 여기 첫 시작은 우리가 코너에서 사슬 세 개를 했잖아요. 여기 두 번째, 두 번째에서부터 조금 음, 여 마무리 한 거에서 어, 이 여기를 저는 사슬 세 개로 마무리했더니 위치가 이렇게 바뀌었는데, 하나는 한길긴뜨기로 마무리하면 여 중앙에 바늘이 와 있겠죠? 그렇게 해서 옮기셔도 되고, 이렇게 조금 빼뜨기 형식으로 여 중앙까지 옮겨 볼게요. 여기가 음, 그냥 여기 한 방에 이렇게 잡고 어, 퐁당해서 세 개를 그냥 퐁당해 주세요. 세 개 퐁당해서 실을 끌어와서 짧은뜨기로 연결을 해 주시고, 그 다음 여기 사슬뜨기 했던 여기 세 번째 코, 예, 그냥 요 두 번째까지 퐁당해도 되겠네요. 두 번째까지 퐁당해서 이렇게 세 개를 잡아서 짧은뜨기로 떠주시고, 이제 한길긴뜨기 떴던 코들 있죠? 얘를 이렇게 코에 맞춰서 이렇게 얘하고 뒤에까지, 뒤에까지 이렇게 맞춰서 이렇게 실 세 가닥이다 보니까 좀 빼기가 짧은뜨기 이렇게. 그 다음 두 번째 코 한길긴뜨기 했던 거 이렇게 모양을 잘 봐가면서 이렇게 세 개 잡고 가져와서 짧은뜨기. 너무 쫀쫀이 하면 얘가 오그라들 수 있으니까 이렇게 편안하게 세 코 세 개를 잡아서 옆 선을 이렇게 코마다 주어서 세 개를 연결해 주시면 돼요. 앞에 그리고 중앙 이렇게 코 다 맞춰서 떴기 때문에 딱딱 맞아 떨어지거든요. 이렇게 이렇게 한 바퀴를 돌려주시면 돼요. 디귿자 방향으로 이렇게 앞에 하나, 중간에 하나, 얘 하나 이렇게 잡고 짧은뜨기, 이렇게 얘도 이렇게 중간에 뭐 여기는 사슬뜨기 한 게 없기 때문에 이렇게 떠주시면 되고, 요 코너까지 코너 사슬뜨기 한 거 전까지 떠서 돌아올게요. 여기 마지막 한길긴뜨기 세 개의 한 곳까지 왔고요. 여기가 코너, 코너 떴던 부분이죠. 여분이가. 그럼 여기 코너 늘림 사슬 세 개 했던 곳은 한 코를 더 떠주시면 돼요. 그냥 세 개를 넣어서 이렇게 구멍에 그냥 넣어주세요. 코에 하지 마시고 여기에서 음, 사슬 세 개니까 세 코지만 코너 부분을 세 코만 떠주면 모양이 예쁘지가 않아요. 그래서 한 코 더 떠주시면 되고, 둘, 셋, 넷. 그러면 이제 바닥 부분, 바닥 부분은 여기하고 똑같아요. 여기 지금 디귿자 형식으로 꼬매는 거라서 얘도 똑같이 세 개 잡고 짧은뜨기로 떠주시면 돼요. 이렇게 하나, 둘, 코 맞춰서 뜨시고 이렇게 조금 잡아 당겨서 두 번째 코도 이렇게 세 가닥을 이어서 떠주시고, 이렇게 디귿자로 여 오른쪽 끝부분까지 떠오겠습니다.
이렇게 세 개의 모티브를 연결해 봤어요. 지금 양 옆에 하고 여기 바닥하고, 그러니까 이렇게 U자? 이렇게 보면 디귿자고 이렇게 보면 U자겠죠? 그래서 두 개를 연결하면 이렇게 가운데 칸막이가 생겨요. 이렇게 세 개의 모티브를 연결하면, 그러면 이 앞에는 이제 휴대폰 놓고 뒤에는 지갑 놓고 하면 되겠죠? 이렇게 뭐 사이즈는 저는 이게 일, 이, 삼, 사, 오, 육, 여섯 단을 떴지만 어, 일 편 도안 보시고 이 코너를 계속 늘려주면 사이즈는 얼마든지 크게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원하는 사이즈만큼 뜬 다음에 세 장을 똑같이 떠주셔야 되고요. 이렇게 세 장을 같이 이어주면 돼요. 깔끔하죠? 그리고 이제 여기에서 음, 저는 한 삼 센티미터 정도 고무단 높이를 떠줄 거예요. 여기 이렇게 끝에까지 이어왔고 가운데는 빼시고요. 이 앞뒤, 앞뒤만 뜰 거예요. 이렇게 앞에 하나만 잡고서 이제 사슬 하나 세워주시고 여기 코너에 두 코 떠주시고 짧은뜨기로 전체 뜰 거고요. 그리고 여기 코마다 처음부터 끝까지는 코마다 떠주시면 돼요. 이렇게 한길긴뜨기 위에 있는 것들은 온코 잡아서 이렇게 체인 두 가닥 잡아서 여기 사슬뜨기 없었으니까 바로 코만 이렇게 떠주시면 돼요. 같은 바늘로 떠주시면 되고 이렇게 여기, 여기 끝에 한길긴뜨기 세 개 뜬 것까지 떠볼게요. 이렇게 끝까지 한길긴뜨기 위에 떴고요. 또 코너 나왔잖아요. 구멍에 퐁당 넣어서 짧은뜨기 두 코를 떠주시고요. 여기는 이제 이음새 있는 곳인데 어, 여기 이었던 첫 코, 여기 중심에도 한 코 떠주면 모양이 좀 더 나와요. 이렇게 정중앙 한 코 떠주고, 그 다음 여기도 이제 여기 하나만 잡고 편물 하나만 잡고 퐁당해서 짧은뜨기 두 코를 떠주시고요. 반대편하고 똑같이 이 코 놓치지 마시고 한 코에 하나씩 이렇게 코마다 다 떠주시면 돼요. 늘림이나 줄임 없고요. 얘도 여기까지 떠볼게요. 제가 꼬맸다가 풀었기 때문에 실 짜투리 여기에서 끝나는데요. 실 매듭 있는 법이에요. 물론 여기에서 어, 여기 매듭이 안 풀어지는 매듭이라 그래서 피셔맨 매듭 검색하면 나오고요. 이제 이게 새 실이고 이게 뜬 실이에요. 얘를 이렇게 두 개를 크로스, 크로스 하시고 여기 오른쪽서부터 여 짜투리 끝을 잡고 검지를 감싸서 여기 실까지 두 개의 실, 여 손가락 위에 두 개의 실이 있어요. 얘를 감싸 주세요. 그래서 이 실을 손가락 고리에 있는 거를 통과해서 오른쪽으로 빼주시면, 빼줘서 이렇게 묶으면 매듭이 생기고요. 이제 여 왼쪽 것도 이렇게 조금 길게 잡아 당겨서 여기를 이렇게 잡고서 여 짜투리 실을 잡아주세요. 짜투리 실을 잡고 검지를 얘도 감싸서 여 실 두 가닥 위로 다 올라와야 돼요. 여기 지문 위에 있는. 그래서 얘도 이 검지에 걸려있는 고리 안으로 해서 얘는 왼쪽으로 빼주시면 돼요. 왼쪽으로 이렇게 빼서 묶어주시고, 헷갈리시면 얘를 돌려서 아까 했던 것처럼 이렇게 끝을 잡고 다 오른쪽으로 빼주시면 돼요. 이렇게 잡고서 얘를 오른쪽으로 이렇게 이렇게 두 개 다 한 방향으로 돌려서 이렇게 해주시면 되고, 그러면 이렇게 두 개의 선이 생겨요. 이렇게 매듭이. 얘를 꽉 잡아 당기면 두 개의 매듭이 하나로 생겨요. 이렇게 해서 얘는 바짝 잘라줘도 되고 감추셔도 되고 이렇게 이렇게 해서 매듭을 하고 하셔도 되고 편안한 방법으로 하시면 돼요. 저 같은 경우는 이게 여기 묶음 있는 게 싫어서 그냥 음, 또 다른 방법은 얘를 잘라보고 해드릴게요. 새 실을 여기 뜨는 거에 지금 코 걸려 있을 때 얘로 빼줘요. 새 실로 빼줘요. 그러면 여 뒤에 뜨던 거하고 새로 뜨는 거 두 개의 실 가닥이 있는데요. 얘를 똑같이 여 뜨려는 실 위에 이렇게 얹어줘요. 얹어서 이렇게 여기 실 바꿀 때 하던 것처럼 이렇게 한 다음에 꽉 조여 주시고, 그 다음 코를 얘를 이렇게 같이 편물 위에 얹어서 떠주면 얘가 실도 숨겨지고 풀어지지도 않고, 그리고 앞뒤 매듭이 없어요. 전 주로 이 방법을 쓰거든요. 조금 여유있게 길게 잡아서 코를 숨겨주시고 이렇게 코마다 다 뜨시면 끝부분까지 왔죠? 한 코에 하나씩 이렇게 마지막 코까지 뜨고, 그리고 이제 코너, 코너 이 부분에는 두 코를 떠주세요. 퐁당해서 한 코, 두 코. 얘도 이쪽과 마찬가지로 여기 이었던 부분 여기에 중심코 한 코를 떠주시는 게 모양이 좀 더 나아요. 이렇게 코를 잡아준 다음에 모양 잡아주시고 이제 짧은뜨기로 삼 센티미터를 떠주시면 돼요. 첫 번째 코부터 여기 첫 코에 단수링 꽂는 거 잊지 마시고요. 빼뜨기 하셔도 되고 저같이 그냥 뺑뺑뺑 떠서 빼뜨기 없이 돌려 뜨셔도 돼요. 이렇게 하고 단수링 가지고 계신 걸로 이렇게 첫 번째 코에 표시를 해두시면 돼요. 여기 와서 끝내야 하기 때문에 이렇게 삼 센티미터 떠서 돌아올게요. 마지막 한 단을 더 뜰 건데요. 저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섯 단 떴고, 어, 이제 일곱 단째 뜨면서 이러한, 어, 단추들을 앞에 달아줄 거예요. 집에 있는 단추들, 그냥 이러한 단추도 되고 뭐 큰 단추, 작은 단추 상관이 없거든요. 이러한 단추를 여기 실로 꼬매서 달아주시면 되고, 단추 없어도 되긴 하는데 이렇게 고리를 해서 하면 좀 더, 어, 물건이 빠지지 않을까 해서 단추는, 음, 이 단추도 예쁜 것 같아요. 이 단추도 예쁘고, 음, 얘도 예쁜 것 같고, 이렇게 있는 단추를 이용해서 이제 뒤쪽에서 고리를 떠서 이 단추에 걸을 거예요. 그래서 이제 고리를 뜰 건데요. 여기 요 중앙 부분까지 뜨고 올게요. 뜨려고 보니까 코수를 어떻게 하는지 알려드리는 게 나을 것 같아서 이 양쪽 중심코 하나 빼고요. 이 앞면 뒷면 여기 코를 세보니까 스물 저는 다섯 코가 나와요. 그래서 열두 코 뜨고 열세 번째 코에 끈 고리를 만들 거예요. 뜨는 거는 똑같이 짧은뜨기로 뜨시면 되고, 어, 여기에서 여기 정중앙 코 한 코 빼고요. 이렇게 밑에 여기 꿰맨 선에다가 이렇게 맞춰주시면 중심이 잘 잡히거든요. 이런 식으로. 그래서 짧은뜨기로 계속 떠주시는데 열두 코를 뜰 거예요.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두 코 뜨고 이 열세 번째 코에 떠주시고 사슬, 사슬을 이제 앞에 고리만큼 할 수 있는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열네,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스무 코 정도 해봤는데요. 이렇게 여기에 단추가 들어갈 거예요. 단추 들어가서 여기에 이렇게 끼워 줄 거거든요. 이런 식으로 고리가 끼워지면 되겠죠? 근데 이 안에 물건 들어가니까 여기가 이 정도 벌어지니까 한 전 스물다섯 코 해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아까 거하고 스물다섯 코를 했고요. 그래서 아까 열세 번째 코에다가 다시 짧은뜨기를 해서 이어주세요. 이을 때도 이 체인이 꼬이지 않게 해주시고 여기에서 다시 또 이제 한 바퀴 돌려서 떠주시면 돼요. 짧은뜨기로 이렇게 여기에 이제 앞에 단추가 달리는 거죠. 이렇게 한 바퀴 떠서 돌아올게요. 이제 끈 뜨는 부분이 나왔는데요. 끈은 마지막 코까지 뜬 다음에 새우끈뜨기나 끈 같은 걸로 뜨셔도 되고요. 저는 좀 실로 뜨면 끈이 늘어나서 이런 기성 끈들을 이용해요. 이거는 이제 크로스 끈인데 이 고리를 곧바로 여 실에 연결해도 되고 이러한 D링들을 여 코너 양쪽에다가 뜨면서 같이 잡아주는 거예요. 여 중심 앞에 둘 뒤에 둘 해서 네 코를 잡고 이 고리 안에다가 여 뜨려는 음, 실하고 같이 떠주시면 되고요. 얘하고 이렇게 같이 고리하고 편물 위에 고리를 얹어 두세요. 얹어서 여기 고리하고 실하고 같이 잡고 같이 잡고 이렇게 짧은뜨기 짧은뜨기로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네 코 떠주면 D링이 연결되고요. 보시면 이렇게 위로 올리면 고리가 돼서 여기에 이런 끈들을 끼워 주시면 돼요. 이렇게. 그러면 끈이 됐고요. 양쪽으로 이렇게 달아주시면 돼요. 얘도 한 바퀴 돌아와 볼게요. 아까 고리 뜬 부분이 나왔는데요. 고리 전코까지 뜬 다음에 사슬 두 코 뜨고 여기 고리를 가로질러서 여기 그 다음 코서부터 이렇게 떠주시면 돼요. 그러면 고리 부분이 이렇게 한 단 아래 떠진 것처럼 돼요. 이렇게 해서 한 바퀴 끝까지 돌려주세요. 나머지 한쪽 부분도 이렇게 펴무리에 얹어두고 D링을 얘도 짧은뜨기로 떠주세요. D링하고 같이 잡아서 이 첫 번째 코서부터 얘부터 한 코, 두 코, 세 코, 마지막 네 코, 네 코까지 떠주신 다음에 그 다음 코에 빼뜨기로 마무리 해주시고요. 실 사슬뜨기 두 번 해서 잘라주세요. 자르고 감출 만큼 쭉 잡아 빼서 이 사슬 두 개 뜬 거를 손톱으로 쫙 아래까지 꽉 내려가면 얘가 이렇게 보이지 않고요. 이제 얘를 이렇게 끈으로, D링 있으신 분은 D링에다가 사슬, 어, 사슬이나 구, 어, 저기 갑자기 이름이 생각이 안 나네요. 새우뜨기, 새우뜨기 바로 하셔가지고 하시면 더 튼튼하긴 해요. 지금 이렇게 양쪽으로 끈 달아주시고 얘는 이제 안쪽에서 숨겨주시면 돼요. 이 뒤쪽으로 이렇게 뒤에다가 이런 고리들에다가 실을 감춰주시면 되고요.
이제 가방이, 이중 가방이 완성됐고요. 지금 실 마무리 덜한 상태고요. 이런 식으로 앞에 폰을 넣어 주시고 뒤에는 이렇게 <laughs> 이것도 뜬 건데요. 어, 똥지갑 이렇게 넣어서 지갑도 넣고 휴대폰도 넣고 사이즈가 딱 맞네요. 저는 조금 더 사이즈 한 치수 키우면 지갑도 들어가고 좋을 것 같아요. 지금 이제 저는 반지갑을 넣다 보니까 사이즈가 조금 빠듯한데요. 지금 제가 뜬 게 여섯 단까지 뜬 게 십삼 센티미터가 조금 넘어요. 그래서 한두 단 더 떠주시면 이러한 반지갑도 들어가고요. 이거는 이제 그 전에 떴던 교통지갑이에요. 이렇게 뒤편에 교통지갑을 넣어두고 이렇게 위로 카드 찍으면 되겠죠? 수고하셨습니다.